무슨 고생이고 이게. 너무 좁다 얘들아. 어? 우와! 넷째가 팼어. 너 그거 아픈 팔 아니었어?
오른손.
아, 맞네. 내가 그 증거 사진 다 찍었어. 소송 걸 때 오면 말해 보내줄게. 셋째 알아들었어? 이거 민사야 어느 뭐야? 아빠. 넷째가 젖 먹다가 셋째를 패가지고 떨어뜨렸어. 살인미수 아이가? 형사. 내가 형사소송 준비하면 말해. 내가 증거사진 보내줄게.
폭행인데.
폐기를 기다리는 것 같네.
야, 더 크네, 아들이.
많이 컸어. 바글바글한 거. 어머 어머.
넷째 깔려.
넷째 똥꼬 촬영이 있겠습니다. 똥꼬. 똥꼬. <laughs> 어. 셋째 똥꼬. 안 보여요. 야, 니 또 모래 있다. 모래 박혀 있다. 똥꼬. <laughs> 야, 너무 큰 거 박혀 있다. <laughs> 루치가 눈으로 욕하는데요?
셋째 어딨어?
셋째 여기.
여기지. 야, 궁뎅이 씻으러 가자. 오지마.
셋째 궁둥이 씻겠습니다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궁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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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뎅이. 떨어지겠다, 떨어지겠다.
싫어. 싫어.
됐지? 없지?
모르겠는데.
없다, 떨어졌다.
똥꼬 한번 보여줘.
아유, 쿵덕, 쿵덕, 쿵덕.
유튜브 올릴 거라고.
자자자자, 똥꼬. 됐어요?
있나?
없다, 여기 있잖아, 물에.
맞네. 여기 껴 있었습니다.
예, 말려야 돼, 말려야 돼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모래알.
가만히 있자.
여러분들 오늘 넷째가 무슨 소리를 들었냐면요. <laughs>
하지 마라, 도.
수컷이네. 아, 의사쌤이 수컷이네요. 꼬치가 튼실하네.
어?
아따, 행님 왔는겨. 왔는겨, 행님. 행비야, 날씨 지긴다.